그니까 선아를 도와서 어머님께 크리스마스를 선물해주자 이거죠. 여기서 우리가 잘하면 본부장님도 우리 다시 볼걸요?
어머, 좋은 생각이에요. 아주 똑똑해요.
그 장선배랑 <clears throat> 도선배도 여기 이야기 계속 물어보던데.
관심이 없는 건 또 아닌 것 같아.
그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하면 장선배랑 라이 선배한테도 점수 따는 거죠.
라이 선배한테도
제가 봤을 때 그 오빠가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. 그 선아 오빠.
그렇죠. 그때 안 갔어요? 이게 엿들었어, 엿들었어.
못 들은 거야, 못 들었어. 아니, 엿들은 게 아니라 그냥 들린 겁니다.
그때 가는 척하더니
제 귀가 워낙 좋아요.
선우가 그럴 리가 없잖아.
그때 간다고 했더니 계속 남아있었구만 그때.
귀가 굵던데 진짜.
다들 뭐해? 아저씨 누구야?
저는
이건 뭐야? 이 사람은 아저씨 친구고 저거
이거 아저씨가 키운 사슴이야.
이쁘다! 아저씨 못생겼어.
아이고 저런. <laughs> 왜 선아가 저번에 엄마 웃게 해주고 싶댔잖아. 그래서 도와주신데 이분들이.
진짜?
선물은 어떤가요? 패턴이 섹시한 이 스타킹이라던가.
아, 라푼젤이나 엘사 인형이라던가.
아이, 답답한 사람들. <clears throat> 갈등을 풀려면 그 원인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. 자, 선아야.
왜요?
엄마 얘기 좀 해보겠습니까?
몰라.
<laughs> 아니, 선아 저번에 오빠 이야기 하지 않았어?
모른다니까.
왜 엄마가 크리스마스 싫어하신댔지?
사실은 오빠가 엄마한테 주려고 했던 게 있는데.
아니, 그게 뭡니까? 주려고 했던 거?
그게 그때 말한 그 편지.
응.
오빠가 엄마한테 주려고 했던 거.
그거 아직 가지고 있어?
주려고 했는데 오빠 얘기만 화내니까 무서워서 어디다 숨겼거든? 근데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들어갔어.
거기가 어딘데?
컴퓨터 많고 사람 지키고 서 있고. 근데 엄마가 알면 화낼 텐데.
아, 통제실? 근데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가요.
아, 저한테 그 방법이 있습니다.
천장관리 시스템 해제! 선우씨 들어갈 준비하세요. 가로산 CCTV 사슴 출동!
아, 뭐야, 도둑인 줄 알았지 사슴이. 뭐? 사슴!
편지! 편지!
콩콩콩 콩콩콩콩. 접니다? 아, 간신히 다 돌렸어요. 차 있었어요?
아, 깜짝 놀랐잖아요, 진짜. 이거 맞나요?
어머, 맞는 것 같군요. 선영이가 엄마에게. <laughs>
선아야, 이거 맞지?
응, 맞아! 감사합니다!
어땠어요?
아, 뭐 현장도 나쁘진 않네요.
웃는데 웃는데?
아, 안 웃었어요.
에이, 아, 선배, 그럼 이제 남을 거죠? 정근 안 갈 거죠?
아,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. 너무 또 속단하지 마십시오.
아, 그러지 말고 장 선배랑 도 선배한테도 잘 좀 말해봐요. 다 같이 남으면 잘 될 거예요.
그런 생각이 또 없는 건 아닌 것 같던데.
그니까.
그래도
저기. 그럼 선우 씨도 여기 계속 오시는 거예요?
네? 저요? 그럼요. 왜요?
아, 네. 아, 그냥요. <laughs> 그냥. 뭐야?
아니, 왜 그러셨어요?
썸입니까?
정 선배 남을 거죠? 루돌프님도?
아, 제가 또 여기 있어서 뭐합니까?
왜 그렇게 생각해요? 다 같이 남으면 잘 될 거라고요. 선아도 잘 될 거고, 선아 어머님도 잘 될 거고, 다 정말 모든 게 다 잘 될 거라고요.
정민 씨랑도 잘 되고요.
아, 진짜 왜 그렇게?
서로를 알아가봐요. 정보가 가장 중요해. 이제 나도 아이들 마음을 알 것 같아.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무엇을 싫어하는지 다 알게 되면 다 잘 될 거야.
잘 될 거야. 오랜 시간 동안 난 지켜보고 있었죠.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느낀다면 나보다 못생겼대도 또 몰래 야동을 본대도 진심을 보면 다 잘 될 거야. 함께 할 수 있다면 내 맘속 간직한 약속을 지켜줄게요. 함께 할 수만 있다면
엄마의 웃는 얼굴
다시 찾을 수 있을 거야. 하얗게 눈이 와 거리에 쏟아지는 트리 위에 앉아있는 꼬마 눈사람, 사랑이 가득한 행복한 파티에
엄마도 웃겠지. 하늘 위 오빠도 더 이상 날 미워하지 않을 거야.
잘 될 거야.
외로움 끝에 날 찾아온 산타, 내가 그토록 바라던 소망이 내게 왔어요. 모든 게 다
잘 될 거라고 우리 믿어봐요. 행복은 바로 지금 나의 곁에. 하얗게 눈이 와 거리에 쏟아지는 밤하늘 가득 썰매를 타고 날아가. 사랑이 가득한 신나는 파티에 모두가 바라던 성탄절.
사랑 바로 내 옆에
하얀 눈이 내려오죠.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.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.
저기 영감이 계신다. 엄마.
어디 있었어? 걱정했잖아.
그게 조무사 아저씨랑 못생긴 바랑 사슴이랑.
뭐라고? 그게 무슨 말이야?
친구들이랑 오빠랑 크리스마스 날.
그 조무사한테 선영이 얘기했어? 아, 진짜.
오빠가 크리스마스 날 이거 엄마한테 주려고 했는데.
그만해. 그만하랬어.
그만하랬잖아! 거짓말이지. 또 거짓말하는 거지. 내가 크리스마스 얘기하지 말랬잖아. 어떻게 그렇게 쉽게 선영 얘기할 수 있어? 너한테 아무 의미도 없어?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야! 이날 선영이 혼자 그 차가운 병실에 혼자서 크리스마스? 산타? 그게 다 무슨 의미가 있어? 그 좋은 사람한테 왜 선영 얘기하는 우리 선영 얘기를. 하루 이틀 한 달 어느덧 그날 시간은 흘러도 병 속에 갇힌 듯 내겐 멈춰버린 그 순간 다신 되돌릴 수 없는 악몽 같은 그날 성탄절 유난히 찬란했던 거리 오색 형광의 트리와 캐롤 소리 지금도 그날 그곳에 난 내 이름 부르며 서성이지. 이미 차가워진 병실에 깊은 침묵만 남은 침대와 서늘하게 식어버린 너의 두 손만 보며 이젠 되돌릴 수도 없지. 더 이상 행복의 성탄절은 없어. 너의 마지막 지키지 못했던 날 어찌 잊을까 그날. 너의 마지막 소원도 듣지 못한 채 영영 멀어졌지. 한 번이라도 다시 널 만난다면 당장 네 두 손을 꼭 잡아줄 텐데 너의 마지막 그 한마디를 듣는다면 한 번이라도 다시 널 볼 수만 있다면 당장 네 곁으로 달려가 널 볼 텐데 마지막으로 웃으며 말할 텐데 사랑한다고 엄마 널 사랑한다고 어찌 잊을까 그날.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선영이 얘기할 수 있는 거야? 그 조무사가 뭔데?
아, 저기
에?
제가 뭘 두고 온 것 같네요.
뭐요? 다 챙겨오신 것 같은데?
아니, 그 있어요. 먼저 회사로 가주세요.
그 조무사는 뭔데 자꾸 어울리는 거야? 그 사람 이상해. 말해봐!
아! 지금 또 선아 보러 가는 거죠, 지금?
아니, 그냥 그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. 아니, 근데 선아 어머니 계시면 어떡하죠?
아, 괜찮을 거예요. 오늘 늦게 오신댔거든요. 갔다 오세요.
그럼 다녀오겠습니다.
네, 이따 봬요.
네.
그 조무사 옆에 있던 사람은 누구야? 왜 낯선 사람이 병동에 돌아다니니? 내가 그 사람 봤어. 누구야?
잠깐만!